이천십육 년 그리고 이월 달에는 바로잡는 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이 바로 잡아야 할 것 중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특별히 이 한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바로잡기를 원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받은 은혜가 있으면 반드시 말하십시오. 받은 은혜가 있으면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표현하십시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은 은혜가 있다면 널리 널리 퍼뜨려야 됩니다. 손을 퍼뜨리는, 널리 널리 퍼뜨립시다 라는 이런 제목인데, 무엇을 널리 널리 퍼뜨릴 것이냐? 여러분이 받은 은혜를 널리 널리 퍼뜨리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 구속받은 자들은 그렇게 말할지니 그가 그들의 원수의 손에서 구속하셨으니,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시편 백칠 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그 말씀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다른 번역본에서는 시편 백칠 편 이 절의 말씀을 주께서 너를 속량하셨느냐? 그렇다면 사람들에게 말해라. 그분께서 너의, 너를 너의 대적에서 구원하셨다고 다른 사람들에게 말해라. 구원받은 사람들은, 죄 용서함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라는 거예요. 어떻게 말해요? 이렇게 말해라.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첫 번째 중요한 거는 어디를 가든지 여러분이 예수쟁이인 것처럼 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고 드러내지 않고 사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하죠. 마음이 곱고 마음 씀씀이가 너그럽고 인정머리가 있고 상냥하고 매너가 있으면 아, 종교생활 하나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묻기를 혹시 그리스도인이세요? 묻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천주교인이세요? 묻기도 하고. 이해되십니까? 너무너무 자비롭게 생긴 사람에게는 나이가 지극히 드신 분에게 혹시 절에 다니세요? 이렇게 묻기도 하고. 왜 그래요? 대부분의 종교들은 도덕성을 강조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여러분을 바라봤을 때 여러분의 도덕성이나 여러분의 씀씀이나 여러분의 사람 됨됨을 보고 아, 저 사람이 종교인가 보다 이렇게만 여기게 하는 것은 그건 잘못된 거예요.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의 은혜로 죄에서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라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주께서 너를 속량하셨느냐? 그렇다면 사람들에게 말해라. 어떻게 말할 것이냐? 그분께서 너를 너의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다고 다른 사람들에게 말해라. 우리 옆 사람한테 주님이 당신을 구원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사람들에게 말씀하십시오. 주님이 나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에요. 주님이 당신을 어떻게 구원하셨습니까? 내가 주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내가 예수를 알지 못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나보다 먼저 예수 믿는 그 사람을 내게 보내셔서 주님께서 나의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죄가 되어셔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 그 내가 죄가 없어졌어. 그리고 그 주님께서 무덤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나도 함께 새롭게 태어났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 사실을 믿고 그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인 것을 믿었더니 내가 구원의 백성이 된 거야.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야. 이렇게 말을 하란 말이에요. 아무리 똑똑해도 말하지 않으면 당신에게 좋지 않습니다. 옆사람한테 아무리 똑똑해도 말하지 않으면 당신에게 좋지 않습니다. 이 복음의 특징은 좋은 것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러나 때로는 좋지 않은 것도 알려줘야 돼요. 그렇게 하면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당신이 아무리 잘났어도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이 구원받은 것을 말하지 않으면 당신에게 좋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 존귀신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협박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 좋은 것을 말씀을 드리면 아, 그게 정말 좋지 않은 거구나, 이걸 아시게 될 것입니다. 좋은 것을 제가 강조하기 위해서 좋지 않다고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옆사람한테 은혜를 말하지 않으면 당신에게 좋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주께서 너를 속량하셨느냐? 그렇다면 사람들에게 말해라. 주님이 너를 구원하셨다고. 너무 쉽잖아요. 다 해봐요. 주님이 너를 구원하셨느냐? 그렇다면 사람들에게 말해라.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다고. 사람들아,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이렇게 말하란 말이에요. 이것도 못해서 못한다면 당신에게는 유익이 없습니다. 지금 이 유익은 영적인 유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육체적인 유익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영을 이야기하지 육체를 이야기하잖아요. 혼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놀랍습니다.
적은 것은 큰 것에 속합니다. 옆 사람한테 적은 것은 큰 것에 속해 있습니다. 그 이 나라가 지금 흔들리고 있잖아요. 어딘가는 속해야 되는데 간이 분 사람은 큰 소리 빵빵 치지만 힘이 없으면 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속해야 돼. 우방에 속할 것이냐, 왕년에 원수된 나라에 속할 것이냐 헷갈리고 있어. 정체성이 없으니까. 여러분, 적은 것은 큰 것에 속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적은 것은 큰 것에게 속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대기업에 다니는 직원들 함부로 욕하지 마세요. 욕하는 거 아니에요. 그 대기업의 직원 한 사람이 몇 사람을 일하게 하는 줄 아세요, 여러분? 이런 것도 우리가 알아야지. 다시 말하면 대기업이 움직이면 중소기업이 몇 개가 대기업 때문에 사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다시 말하면 큰 것이 움직이면 하청업자들이 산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큰 걸 죽이면 나머지 다 죽는 거예요. 적은 것은 큰 것에 속해 있습니다. 저는 영적인 것을 이야기한다고 그랬잖아요. 당신이 좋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당신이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말하지 않는다면 당신에게 좋지 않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좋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영적으로 좋지 않으면 정신적으로 좋을까요? 나쁠까요? 그렇죠. 육체적으로는 당연하죠. 그래서 육체나 혼을 건드릴 것이 아니라 영을 먼저 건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 사실을 아셔야 여러분들 어떤 한 일을 해도 내 자식을 양육하든 교회에서 누굴 양육하든 뭘 하든 거기에 초점을 두어서 움직이고 생각하고 행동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모르니까, 영의 세계는 모르니까 영이 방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야. 혼적으로만 따다다다 하니까 너무 좋아서 그것이 영적인 줄 아는데 잘못됐단 말이에요. 그것이 움직여서 영이 움직일 수가 없어. 영이 먼저 움직여줘야, 아멘, 영이 살아나야 나머지가 안 되는 것 같지만 다 된단 말이에요. 이걸 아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걸 아세요. 전국에 계신 성도 여러분 잘 들으셔. 직분자들 잘 들으셔. 너무너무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잘 들어요. 전국의 성도 여러분. 직분자들, 자식들 잘 가르치라고. 예전에는 직분자 자식들이 손해를 보고 컸어. 집사 새끼하고 평신도 새끼하고 붙으면 집사님이 자기 자식 것을 뺏어가지고 평신도 줬다고. 그래서 애들이 상처를 입고 큰 거야. 누가 새끼들이, 누구 새끼들이? 집사 새끼들이 상처를 입고 컸어. 그럼 목사 새끼들은 어쩌을까? 옆사람한테 목자 새끼들은 얼마나 상처를 받았을까? 물어봐봐요.
목사 새끼들은 얼마나 상처를 받고 컸을까. 그래도 교회 때문에 자기 자식이 상처를 받지만 믿음 없는 사람 자식을 먼저 세웠단 말이야. 질서를 지키세요. 질서 바로 잡으세요. 내가 집사고 내가 목사면 내 자식이 먼저 양보하게 해야지. 어디 가도 내 자식이 먼저 이게 올라와야 되고. 그러니까 그 자식들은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안 되는 거야. 영의 세계가 망가져 버리는 거야. 제가 한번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어느 교회에 장로님 아들하고 사찰 집사님 아들이 있었대. 장로님이니까 얼마나 유지가 좋겠어요. 그 아들도, 장로님 아들도 똑똑해. 사찰 집사님은 좀 기분 나쁘게 말하면 예전엔 교회 머슴과 같았어요. 그래서 믿음이 없으면 그 짓을 못해. 사명을 갖고 교회를 세우는 거야. 사찰 집사님은 사실은 목사님보다 믿음이 더 좋았어. 그러면 그 사찰 집사님 아들이 대접을 받았겠어요? 안 받았겠어요? 옆 사람 물어봐봐. 받았겠냐고 안 받았겠냐고. 못 받았어요. 못 받았다고. 교회가 뭔가 좀 부족해지면 자기 교회가 자기가 해야 되는데 사찰만 불러대는 거야. 머슴처럼. 그리고 그 아이가 사찰 아니잖아. 그 아이를 시킨 거예요. 근데 십수년 후에 나도 소식을 들었어요. 그 자식이 그렇게 잘 됐대. 그때 모든 것을 양보하고 성도들에게 모든 것을 양보하고 저기 아버지처럼 머슴처럼, 자기는 머슴이 아닌데 머슴처럼 컸던 그 자식은 지금 엄청 지금 잘 돼 있다는 거예요. 당신 자식도 그렇게 키워야 돼요. 당신 자식도 그렇게 키워야 돼요. 내 자식 영어를 하면 얼마나 한다고 까불어. 옆 사람한테 당신 자식 영어를 하면 얼마나 해서 까불어. 시작. 그러지 마세요. 우리가 주님을 섬김으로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실력이 좋아졌다고 이 말을 해야지. 왜 교회에서 시간 뺏겨서 공부 못한다. 왜 그 소리를 왜 하고 다녀? 옆 사람한테 왜 그 소리를 하고 다녀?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다닌 게 아니야. 잘못된 거예요. 바로 잡으세요. 옆 사람 바로 잡으십시오. 바로 잡으셔야 돼요. 당신 때문에 당신 자식이 지금 안 되고 있다는 이 사실은 왜 모르는 거야? 옆 사람한테 당신 때문에 당신 자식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위에서 꺾어버리니까 영적인 숨통을 막아놓고 있잖아.
이따 봐요. 어떻게 너가 그렇게 잘했니? 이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고 벌벌벌 떨면서 사람들한테 감사하고 이래야지. 맞아요, 틀려요? 아, 맞아, 틀려. 점수는 하나님이 원하시면, 기뻐하시면 바로 올라가 버려. 세상에 나가서 피아노를 그렇게 잘 쳤어. 그럼 교수해 먹지. 교회에서 세워줬고 주님의 몸을 섬겼기 때문에 그런 능력들이 나오는 거야. 이건 잘못된 것을, 잘못된 영을 퍼뜨리고 있는 거야. 그럼 거기서는 쓴물의 인생이 나와요. 없습니다. 잘못된 것을 멀리 널리 퍼뜨리면 쓴물의 인생이 됩니다. 당신에게 좋지 않아요. 내가 주님 때문에 이렇게 은혜를 받았나라 그걸 자꾸 퍼뜨리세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질병이 내게 있어. 나았어. 너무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틀려요? 좋아해요. 근데 어느 날 살짝 그 증세가 와. 다시 아픈 증세가 와. 이게 성경적일까 아닐까? 성경적이잖아요. 귀신이 떠났다가 그 집이 소대되니까 어떻게 밖에 나갔다 있을 데 없으니까 다시 찾아온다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틀려요? 아, 찾아온다고 그랬잖아요. 옆 사람한테 떠난 귀신이 찾아옵니다. 시작. 예, 치유의 귀신도 떠났다가, 치유의 귀신이, 이 질병의 귀신이 치유 때문에 떠났다가 다시 살며시 갈 데가 없으니까 다시 몸으로 비집고 들어오려고 와요. 오는데 말씀이 안 채워져 있는 거야. 이제는 됐는데 너무 깨끗해. 아무것도 없어. 쑥 돌아버리는 거야. 그래 다시 아프는 거예요. 그래 다시 일이 꼬이는 거예요. 근데 이 사실을 모르니까 증세가 좀 나타나면 예전에 내가 왜 그런 그런 간증을 했지? 아이고, 이, 이 미쳤어. 이놈이 미쳤어. 또 아프기 시작하는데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우습게 여길까? 왜 그 간증을 내가 왜 이때야? 왜 이때야? 입도 싸 그러고는 잘못된 것을 막 또 퍼뜨리기 시작해. 누룩처럼. 그러니까 더 안 되는 거예요. 뭘 퍼뜨려야 돼요? 주님이 나를 치유하셨다고 계속 고백을 해야지. 사람들이 계속 말을 해야지. 주께서 너를 속량하셨느냐? 옆 사람한테. 주께서 너를 속량하셨느냐? 그렇다면 사람들에게 말해라. 주께서 나를 구원하셨다고. 주님이 나를 속량하셨습니다. 주님이 나를 속량하셨습니다. 온 사람들아 들으라. 주님이 나를 속량하셨다. 이렇게 하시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인생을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축복과 선하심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다는 것을, 침묵하면 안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인생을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널리 널리 퍼뜨리기를 원하고 계세요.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주님께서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얼마나 큰 일을 행하셨는지 세상 사람들이 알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당신에게 얼마나 큰 일을 저지르셨는지 온 세상 사람들이 다 그 사실을 알게 되기를 원하신다 이 말씀이죠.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구원하신 거예요. 주님이 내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사람들에게 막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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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뜨리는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거예요. 그런지 한번 봅시다. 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선택받은 세대요 왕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민족이요 그에게 속한 친백성들이 여기서 중요해요. 이는 왜 너를 이렇게 구원했느냐 이 말이죠. 하나님의 친백성 되겠느냐 이 말이죠. 이는 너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기뻐한 데 들어가시게 한 그 이유, 그것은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덕을 선포하게 하라는 거예요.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죄를 사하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신 까닭은 이제 구원받은 바로 당신으로 하여금 구원받은 당신을 통하여서 세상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초자연적인 능력을 드러내게 하려고 한 거예요. 옆 사람한테 내가 질병이 떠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내 자식이 잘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자꾸 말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 말은 안 하고 학원비 얼마 들어갔다고 자꾸 그 얘기해요. 옆 사람한테 왜 하나님의 은혜를 말 안 하고 학원비 얼마 들어갔다고 자꾸 얘기해. 자식에게 얼마 투자했다고 자꾸 얘기 그만하세요. 이제 하나님 그거 싫어하세요. 그러면 더블로 투자하면 지금보다 더 잘 될 것 같아? 대답을 제가 대신해 드릴게요. 예, 예. 근데 왜 빚 얻어서 투자 안 해? 잘 뜨는 거 확실하는데 왜 투자 안 해? 나 같으면 열 배로 해도 확 투자만 해서 될 것 같으면 집을 팔아서라도 투자하겠네. 왜 안 해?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란 말이야. 내가 잘 뜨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야. 자녀들의 문제뿐이 아니라 내가 잘 뜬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인정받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걸 말하는 거야. 이해가 되죠요? 이걸 말할 때 여러분에게 좋단 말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왜 구원하셨어요? 왜 우리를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 아들의 나라로 척 하고 옮겨놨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덕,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베푸신 그 은혜를 세상을 향하여 전시하란 말이에요.
진열장에 보화가 딱 있듯이 나 오분기 보화를 봐라 그렇게 전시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의 얼굴은 하나님의 얼굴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당신의 얼굴은 하나님의 얼굴이에요. 하나님의 얼굴을 그대로 드러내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본성이 있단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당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지 않으면 당신에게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영적인 일이라고 그랬죠? 좋지 않다는 것은 뭐냐면 싸움에서 이기는 게 좋을까요? 지는 게 좋을까요? 그렇죠. 한번 성경을 또 봅시다. 정말 그런지. 계시록 십이 장 제가 읽겠습니다. 십이 장 십 절부터 줄여서 읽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들을 이겼다고 하십니다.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거한 말로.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와 우리 주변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주님께서 하고 계신 일들을 반드시 꼭 널리 퍼뜨려야 된단 말이에요. 증언하는 말로 이기는 거예요. 예수의 피와, 예수의 피와 내 입술의 증언의 말로 승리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증언하지 않으면 승리할 수 있다 없다? 예수의 피, 예수의 피가 있으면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받은 사람이잖아요. 이해되셔요? 근데 왜 안 돼요? 증언이 부족한 거야. 증언은 승리, 승리는 증언할 때 오는 거예요. 예수의 그 능력과 할렐루야, 그 능력을 내가 증거할 때 내게 승리가 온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받은 은혜를 감추지 말고 그냥 널리 널리 퍼뜨리십시오. 받은 은혜를 감추지 말고 널리 널리 퍼뜨리세요. 이것이 바로 가로 서말 속에 몰래 갖다 넣은, 여자가 갖다 놓은 누룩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 주일날 이 설교 들으시고 댓글 다는데 돈 내러 갑니까? 은혜 받은 댓글 달 때 돈 내러 갑니까? 옆사람이 물어보세요. 돈 냈습니까? 우리 사람이 매일같이 말씀의 실제 올리고 있는데 그걸 보고 좋아요 하면 꼭 누르면 인터넷 회사에서 너 왜 좋아요 눌러서 이십 원 돈 내러 갑니까? 연락 옵니까? 안 와요? 어, 안 와요? 어, 나 오는 줄 알았네. 좋아요를 안 눌리길래. 그거 공유하면 삼천 원 세금 나옵니까? 아, 대답 좀 해봐요. 나와요? 근데 왜 전도하자고 하면 돈 없다고 그래요?
왜 돈 없단 말이에요? 전도하자고 그러면. 왜 돈 없다고 그래? 전국의 성도 여러분, 전도하자고 그러는데 왜 돈 없다고 그러셔? 이건 거짓말이거든요. 돈이 없는 게 아니야. 전도할 마음이 없는 거지. 주님의 은혜를 퍼뜨릴 마음이 아예 없는 거예요. 옆 사람들 퍼뜨리면, 간증하면 잘 됩니다. 자, 잘 되는 사람이 돈이 안 올까요? 올까요? 너무 쉬운 답이잖아요. 애기들도 알만한 일이잖아요. 맞아요? 해야 할 일은 하지 않으면서 자꾸 돈 타령만 해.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일단 없으면 없는 대로 없는 거 먼저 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댓글 한번 달아주고 한번 공유하는 거에 따라서 사람들이, 여러분의 친구들이 그 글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똑같은 글이지만 많이 열려있고 댓글이 달고 뭔가 있으면 사람들이 이게 뭔가 하고 클릭을 더 해요. 이거는 뭐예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더 많은 사람들에게 증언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내게서 일어나는 일을 증언하고 우리 교회, 즉 우리 몸에서 일어난 일들을 지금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난 일주일 동안 세상에서 이렇게 사시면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사시면서 어떤 것을 심으셨습니까? 혹시 잘못된 것을 증언하심으로 여러분을, 여러분의 인생을 해되게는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제는 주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를 증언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공의 가도만 달려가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은 확산의 해입니다. 그리고 이월 달에는 바로 잡는 달이고, 그리고 오늘 말씀은 특별히 널리 널리 퍼뜨리십시다. 간증을 퍼뜨리십시다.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퍼뜨리십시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렇게 할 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열심히 찾는 자들에게 보상하시는 분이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내게 보상해 주시는 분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흑암의 나라에서 건져내셔서 사랑의 아들 나라로 옮긴 까닭은 하나님의 그 기이한 능력, 기이한 덕, 할렐루야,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그 은혜를 선전하게 선포하고 할렐루야 드러나고 널리 널리 퍼지게 하는 이 일을 이야기하는데, 이 일을 할 때에 우리가 누구를 찾았으면 지금 주님을 찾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맞습니까? 하나님은 거기에 반드시 보상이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으로부터 기쁨으로 감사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간증할 때 주님께서는 머지않아서 여러분들에게 더 큰 일을 행하게 하실 것입니다.
적은 일을 행하지 않는데 큰 일을 하나님께서 맡기실 수가 없죠. 맡겨주실 수가 없죠. 그 일부터 하십시오. 여러분, 그 일부터 하십시오. 예. 돈이 없다면 돈이 안 들어가는 그 일부터 하십시오. 여러분, 돈이 없으면 돈이 안 들어가는 그 일부터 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치유나 또 물질이나 어떤 다른 여타 기적을 받고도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는 것은 당신에게 좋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당신에게는 그 일이 합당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그것을 널리 널리 퍼뜨릴 때 당신에게 좋습니다. 그 내용을 어디에나 공개하고 여기저기 퍼뜨리고 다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입니다. 방송과 인터넷과 인쇄물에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 실제에 대한 이야기로 넘쳐나게 할 그런 책임이 우리에게 맡겨진 것입니다. 인터넷에, 방송에, 또 모든 매체마다 예수님이 이렇게 풍성하신 분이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복을 주신 분이다. 이것을 우리가 사명을 가지고 퍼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만일 돈이 없는 것이 아니고 돈이 없다고 말한다면, 이런 일을 할 때 돈이 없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돈이 없는 것이 아니고 다만 간증하고 싶지 않은 것뿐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인생에 좋지 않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간증이 승리를 보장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실제하시고 그 말씀은 실제로 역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시대에 하셨던 것과 같은 기적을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여전히 행하십니다. 이 복음의 진리를 널리 널리 퍼뜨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이 축복의 메시지를 여러분 힘 닿는 대로 퍼뜨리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에 다음에는 더 큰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선하심이 여러분을 통하여 더 크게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여러분의 지갑에 옮겨오실 것입니다. 아멘.